파이가 스물일곱 개국으로 이루어진 이유의 운영 라이센스를 획득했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정말 엄청나게 거대해지고 있으면서 이제는 암호화폐를 받아들이느냐 마느냐 이런 문제는 사라졌고, 어떻게 암호화폐를 받아들일 것이냐의 문제로 암호화폐 규제에 대한 이슈가 화제가 되고 있죠. 암호화폐가 이제 금융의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파이도 역시 mainnet 출시와 함께 인류의 거래 수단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암호화폐 규제를 제대로 받아들여야 하겠죠. 여러분들 특히 유럽은 규제가 엄격하기로 유명합니다. 파이가 유럽에서 라이센스를 확보했다는 것은 그만큼 안정성을 입증시켜줬다는 것이겠죠. 이 같은 소식은 파이에 대한 신뢰 또한 높아지게 될 겁니다. 시대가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죠. 우리가 이런 시대 속에서 살고 있다면 어떻게 보면 위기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이것을 위기로 볼 것인가 아니면 기회로 볼 것인가, 이것은 본인의 역량에 달렸겠죠. 암호화폐 산업이 정말 빠르게 발전함에 따라서 세대 간의 부의 대이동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세롤리 어소시에이츠가 화폐의 대이동이 일어나게 된다면 천육백억 달러에서 이천이백오십억 달러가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될 것이라고 분석하는데요. 앞으로 이십 년 동안 베이비붐 세대와 기성세대에서 젊은 세대로 팔십사조 사천억 달러의 대규모 화폐의 이동이 시작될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그리고 그 수혜자는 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사이 밀레니얼 세대가 그 수혜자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무슨 소리냐? 콜드웰 뱅커는 이천삼십 년까지 밀레니얼 세대가 상속으로 십 년 전보다 다섯 배가 더 많은 부를 보유하게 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십 대에서 삼십 대의 밀레니엄 세대가 역사상 가장 큰 부를 상속받게 된다는 거죠. 미국의 사십 대 이상으로 베이비붐 세대부터 그 이전 세대의 인구는 미국 전체 인구의 삼분의 일 미만으로 적지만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은 미국의 삼분의 이로 구십육조 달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밀레니얼 세대와 젊은 세대가 보유한 자산의 열한 배가 넘는다는 거죠. 이 막대한 돈들이 밀레니얼 세대로 상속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태어날 때부터 인터넷을 경험했던 이런 밀레니얼 세대들은 우리들보다는 암호화폐에 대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소 베이비붐 세대보다 세 배 이상의 암호화폐를 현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엠지세대와 Z세대, 이 같은 젊은 세대들은 우리들보다 훨씬 더 좋은 교육과 더 좋은 환경에서 디지털 세상에 친화적이라는 세대라는 거죠. 우리들보다 엠지세대들이 투자에 대한 관심이 더 많은 것은 너무나 당연하죠. 또 그 이유로서 환경적인 요인도 한몫을 할 겁니다. 경기 침체와 가파른 주거 비용, 과중한 부채 또한 그 원인이 되겠죠. 지금 세상이 젊은 세대들을 이렇게 만들었다고 봐도 될 겁니다. 예전에는 열심히 일을만 하고 차근차근 돈만 모아간다면 부자가 될 수 있는 시대가 있었죠. 하지만 요즘 세상은 어떻습니까? 일만 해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는 세상이 된 지 너무 오래돼 버렸죠. 살기 힘든 세상이 되어 버렸습니다. 이제는 투자가 아니라면 부를 창출할 수 없는 세상이 되어 버린 거죠. 이런 것을 젊은 세대들은 태어날 때부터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교육을 받았고 투자에 대한 관심이 우리들보다 더 높을 수밖에 없겠죠. 앞으로 미래는 어떤 산업이든 블록체인 기술과 접목될 수밖에 없고 암호화폐에 대한 가치가 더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디지털 세상에 친숙하지 못했던 세대에서 디지털 세상에 친숙한 세대들로 부의 대이동이 시작되겠죠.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젊은 세대들이 막대한 자금을 상속받을 테고 그 자금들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향후 이십 년 동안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에 매일 이천만 달러 이상의 매수세가 증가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엠지세대들에게 부의 권력이 이동한다는 거죠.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의 미래가 긍정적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직 암호화폐 시장은 시작 단계일 뿐입니다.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정말 어마어마하죠. 투자에서 여러분들 가장 기본이 되지만 가장 어려운 게 또 뭐겠습니까? 앞으로 미래의 성장 가능성이 있는 그 자산은 뭘까? 저평가되어져 있는 자산이 뭘까? 이런 자산들을 발굴하고 찾아내는 작업이 바로 투자겠죠. 지금의 가격을 보는 것이 아닌 미래의 가치와 잠재력을 보는 것이 바로 투자일 겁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지금 암호화폐처럼 큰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산업에 투자를 해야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인공지능 에이아이 역시 마찬가지일 겁니다. 앞으로 미래에 우리들이 큰 부를 얻기 위해서는 새롭게 탄생하게 될 미래 혁신 기술들에 투자를 하는 게 맞겠죠. 그리고 지금이 참 어떤 타이밍입니까? 전통 금융이 블록체인과 융합하려고 하는 그 시점에 우리들이 서 있습니다. 투자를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 부자가 될 수도 있고 거지가 될 수도 있겠죠.
선택은 본인이 스스로 결정하는 거겠지만, 하지만 그 결정이 미래에 우리들의 후손들에게 대물림 되어진다는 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이 기정사실화되면서 코인베이스의 연구원들이 이티에프 출시 이후 비트코인이 부족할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이티에프 발행사들은 필요한 양의 비트코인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것이고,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거래가 시장의 기대에 미치지 못할 수도 있다는 뭐 이런 분석인데요. 하지만 제 생각에 과연 그럴까요? 수요가 많고 공급이 부족해서 가격이 오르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이런 경우가 또 있을까요? 가능하긴 하겠죠. 공급이 부족해서 사람들의 관심이 줄어버린다면 거래 자체의 유동성이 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런 경우가 흔치도 않고 전체적인 큰 흐름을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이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과-, 지금 현재는 관심이 줄 수가 없는 상황이죠. 전 세계 개인들뿐만이 아니라 기관들 그리고 국가 차원에서 암호화폐를 채택하고 있는 상황에서 관심이 줄 수가 있을까요? 이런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에서 공급이 줄어든다고 대중들의 관심이 줄어들 수는 없을 겁니다. 부동산으로 예로 한번 들어봅시다. 공급이 부족하다, 수요가 늘고 있다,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고 살 수 있는 집이 부족해지는데 누가 싼 값에 집을 팔려고 할까요? 이것은 뭐 너무나 당연한 원리가 아니겠습니까? 희박한 가능성을 가지고 기대에 못 미칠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뭐 전혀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뭐 걱정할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암호화폐에 대한 대중들의 생각 자체가 바뀌고 있습니다. 암호화폐를 비판하고 쓰레기라고 외쳤던 사람들이 사라지고 있죠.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력이고 나발이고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는다면 다 쓰레기죠. 배우가 연기를 아무리 잘하고 가수가 노래를 기가 막히게 한다고 치더라도 대중들이 인정하지 않고 관심이 없다면 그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잠깐 반짝거리다가 사라지게 되겠죠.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인정해야 하고 대중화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면에서 파이의 엄청난 사용자 수는 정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그만큼 관심이 많다는 거죠. 자, 암호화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은 쓰레기다, 사기다, 아무런 가치가 없다. 이런 언급들을 십 년 동안 통계로 내봤습니다. 그리고 올해가 가장 적은 횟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만큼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를 인정하고 있다는 증거겠죠. 그리고 앞으로 점점 더 계속 줄어들게 될 겁니다.
자동차가 처음 나왔을 때 어땠습니까? 시끄럽다, 위험하다, 매연이 심하다, 아주 독하다, 별의별 말들이 참 많았다고 하죠. 자동차 여전히 위험합니다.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범죄에 악용되기도 하죠. 매년 자동차 사고로 연간 사천 명 이상이 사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누가 한 명이라도 자동차를 사용하면 안 된다, 자동차를 금지해야 된다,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오히려 자동차는 더 빠르고 더 안전하고 더 고급지게 만들어지고 있죠. 자동차가 위험하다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없으면 안 되는 것이고 안전하게 사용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죠. 이게 바로 암호화폐, 블록체인의 미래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암호화폐를 사용하면 안 된다, 이런 시대는 작년으로 끝이 났죠. 암호화폐를 어떻게 잘 사용해야 될 것인가, 이런 고민을 지금 전 세계가 하고 있고 내년에는 본격적으로 암호화폐가 채택되는 해가 될 겁니다. 지금 보유하고 있는 암호화폐를 우리들이 잘 지키기만 해도요, 앞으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겠죠. 아직까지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은 엄청난 사람들이 몰려들기 전에 미리 선점을 해 놓아야 할 겁니다. 금융이 재편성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생태계가 탄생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런 중요한 시기에 우리들이 어떻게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부자가 될 수 있고 거지가 될 수 있다. 여러분들 이번 좋은 기회에 꼭 코인 시장 졸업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조금 더 파이에 대한 정보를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이나 파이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요, 저희 파이 단톡방에 지식이 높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로 일 보내주시면 빠르게 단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저희 파이 단톡방 자체적으로 이벤트로 단톡방 분들에게 가스코인 여덟 개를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물량 모두 다 소진될 때까지 드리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문자로 숫자를 보내주시면서 구독자라고 말씀해 주시면 어, 본인이 거래소 주소나 개인 지갑 주소로 보내드리니까요, 많은 분들이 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인을 받으시고 감사 댓글을 달아주시고 계신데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저의 물량이 아니기 때문에 그럴 필요는 전혀 없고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정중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이뿐만이 아니라 암호화폐 최신 정보도 저희 단톡방에서 매일 분석해드리고 있고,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들도 선별해서 매매 시점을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암호화폐에 투자하시면서 수익을 어떻게 볼 수 있는지 제대로 된 실전 투자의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도 많은 전문가들이 참 많은데 하지만 제대로 된 전문가들은 그리 많지 않죠. 저희 톡방 구독자님들 여기저기서 이래저래 피해를 보시고 들어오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여유를 찾으셨고 꾸준히 수익을 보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누군가는 손실을 봐야지만 누군가는 이익을 볼 수밖에 없는 먹고 먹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이죠. 돈이 되는 정보들은 정말 극소수만이 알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래들의 움직임, on-chain 지표, 세력들의 거래량, 자금 이동 방향 등등 상당히 많은 분석들로 디테일하게 매수 사이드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률이 좋은 건 너무나 당연하겠죠. 파이를 채굴하시고 계신 분들 또한 암호화폐 투자를 많이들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불장 사이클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해 놓아야 다가올 불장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저희 단톡방에서 드리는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